안녕하세요. 오늘의 누림의 정찬수입니다. 오늘은 교회의 정통 제5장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사도시대의 교회가 지나고 에베소 시대가 지나고 서머나 교회의 환난의 시대가 지나고 또한 버가모 시대가 지나고 이어서 두아디라 교회가 계속됩니다. 그러나 두아디라 교회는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되는 교회입니다. 그뿐 아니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도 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되는 교회입니다. 앞에 세 교회에서는 다 주님의 재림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뒤에 네 교회에서는 다 주님의 재림을 언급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문자상으로 주님의 재림을 언급하지 않은 것은 다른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이후에 자세히 설명하기로 합니다. 그러므로 뒤에 네 교회는 다 주님의 재림까지 계속되는 것입니다. 성경 가운데서 우리가 보는 7이라는 수는 완전한 수입니다. 7은 3에 4를 더해서 된 수입니다. 3은 하나님의 수로서 하나님 자신이 삼위일이십니다. 숫자 4는 하나님의 창조, 곧 세상의 수로서 사방, 사풍, 사계절 등이 다 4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숫자 7은 창조자와 피조물을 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더해 완전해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완전은 이 세상에 속한 것입니다. 영원한 세계에서는 하나님이 7을 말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세계에서의 완전한 수는 곧 12입니다. 7은 3에 4를 더한 것이고 12는 3과 4를 곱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더함은 이 세상에서 완전함이요 창조자와 피조물의 연합은 영원한 완전을 이룹니다. 7은 3과 4를 합한 것입니다. 일곱 교회는 곧 앞에 세 교회와 뒤에 네 교회입니다. 세 교회에서는 주님의 재림을 말하지 않았고 네 교회에서는 주님의 재림을 말했습니다. 세 교회가 한 무리이며 네 교회가 또 한 무리입니다.
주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남아있는 네 교회 중 첫째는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두아디라라는 뜻은 향기로운 제사라는 뜻으로서 곧 여러 제사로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주님이 하신 말씀은 더욱 중요합니다. 주님께서 2장 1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눈이 불꽃 같다. 그 눈이 불꽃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 무엇도 그분의 눈앞에서 감출 수 없습니다. 그분은 곧 빛이심으로 그분 자신이 비추는 것입니다. 또한 그분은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석, 즉 구리는 성경에서 심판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눈은 보는 것이고 발은 심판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는 모든 사람이 두아디라 교회를 로마 천주교를 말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처음에 세상과 연합한 결과로 산출된 혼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지금의 상황은 더 심각하게 되어 이제는 이단과 제사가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로마 천주교가 얼마나 그들의 행위와 제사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지 참으로 놀랄만한 것입니다. 미사가 곧 그들의 제사입니다. 우리의 관점에서 볼 때 로마 천주교는 그 무엇도 좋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계시록 2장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로마 천주교 안의 실제를 인정하십니다. 마담 기용, 타울러, 페네롱은 다 로마 천주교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또 더 많은 사람들을 들 수 있습니다. 로마 천주교 안에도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우리는 결코 로마 천주교 안에 구원받은 사람이 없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여전히 그곳에서 그분 자신의 백성을 갖고 계시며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올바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주의해야 할 것은 교회가 어떠한 상태로까지 황폐되었는가 하는 표면상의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니골라당의 행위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그것이 교훈으로 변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교회는 어떠합니까? 주님은 계시록 2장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에 이세벨은 누구입니까? 이세벨은 아합의 아내로서 시돈 이방인의 땅에서 취하여 온 사람이었습니다. 이세벨은 백성을 유인하여 바알을 섬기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열왕기상 16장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바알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요 이방인의 신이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로 바알의 상 앞에 가서 경배하게 했습니다. 이제 문제는 다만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대치된 것입니다. 바알을 가져와 자기의 하나님으로 경배하게 한 것입니다. 유대국의 역사가 열왕기상 16장까지 계속되어 오는 동안 누구도 아합처럼 이스라엘 사람을 이끌어 범죄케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합은 백성을 대규모로 이끌어 이방신에게 경배케 한 첫 번째 사람인 것입니다. 그가 범한 죄는 여로보암보다 더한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주의해야 할 것은 이세벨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이세벨은 한 여자입니다. 요한계시록 17장의 여자는 바로 로마 천주교를 지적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 가루 서말에 누룩을 넣은 여자 역시 로마 천주교를 상징합니다. 자연히 여기에서의 이 여자도 로마 천주교를 대표하는 것입니다. 아합은 이세벨로 말미암아 세상과 연합했습니다. 어떤 곳에서든지 로마 천주교는 정권과 연합되어 있고 그들은 각국의 대사와 공사를 보냅니다. 세상의 중요한 위기 때마다 로마 천주교가 일어나 말합니다. 교회와 세상이 연합한 것이 바로 로마 천주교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제1대 교황이 베드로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내 생각에 베드로는 나는 일개 빈궁한 나사렛 예수의 제자다. 이 세상의 영화는 내게 무관하다 라고 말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로마 천주교는 세상에서 지위가 있으며 사람들의 공경을 받고 있습니다. 로마 천주교가 1000년 동안 내려온 상태는 야고보서 4장 4절에서 말한 바와 같이 가장 큰 음란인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이것은 정결을 상실한 것입니다. 오늘 일부의 사람들에게는 많은 교우가 있어 그 사람과 타협합니다. 교회가 타협하게 되면 사람이 보기에는 진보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세상이 얻은 것을 교회가 얻었다면 그것은 바로 죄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고 내일 다시 더 이어서 뒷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